안녕하세요. 공대영 책상의 공브로입니다. 오늘은 프로그래밍이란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MATLAB 시리즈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 잡담, 유익한 잡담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컴퓨터 언어들은 많은 다양한 언어들이 존재합니다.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C++, C++이라고 하죠. 자바, 파이썬 등등. 우리가 다양한 언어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처럼 컴퓨터와 대화하기 위해 우리는 컴퓨터 언어를 배웁니다. 그러면 프로그래밍은 뭘까요? 많은 다양한 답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브로에게 프로그래밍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은 프로그래밍은 수학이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래밍은 함수입니다. 한 번만 더 해도 괜찮을까요? 프로그래밍은 fx입니다. 우선 함수가 무엇인가라는 이야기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에게 함수는 fx 바로 나오죠. 설명은 못할지라도 fx는 바로 나옵니다. 그럼 1차 방정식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Y는 fx인데 그리고 2x이다. 자, 무슨 뜻이죠? X가 1일 때 y는 1입니다. X가 2일 때 y는 4죠. 그리고 x가 3일 때 y는 6입니다. 자, 이렇게 쉬운 예를 왜 드느냐? 그러면은 우리가 한 걸음만 더 들어가서 제가 어렸을 적 경험했던 것을 한번 함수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사회적 현상이라고 좀 거창하게 붙여볼게요. 이 사회적 현상은 사탕이 생기는 법칙입니다. 엉뚱하긴 하지만은 한번 해볼게요. 내가 만약에 조르기를 한번 하면은 아빠가 사탕을 하나 줍니다. 현실적인 아빠죠. 조르기를 두 번 하면은 아빠는 사탕을 4개를 줍니다. 조르기를 세 번을 하면은 사탕을 6개나 줍니다. 상당히 괜찮은 아빠죠. 그래서 이 곱셈의 놀라운 법칙을 깨달은 이 아이는 이 조르기와 아빠가 사탕을 주는 것은 어떤 관계가 있지 않나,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것을 수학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함수로 나타낸다면은 y는 fx이죠. 그리고 2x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요, 사탕수가 y이고요. 왜냐하면 그것은 결과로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fx는, f는 우리 아빠입니다. 우리 아빠가 함수인데요. 그 함수 우리 아빠는 인풋을 받아요. 인풋이 바로 제가 하는 조르기 횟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조르기를 한 번을 하면은 우리 아빠는 사탕을 하나 주고, 조르기를 두 번 하면은 우리 아빠는 사탕을 네 번 줍니다. F equals ma, E equals mc square, 그 정도 임팩트는 당연히 없는데요. 제가 왜 이 예시를 드느냐 하면은요, 조금 멀리 왔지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프로그래밍이란 fx라고 했는데 한번 Hello World 예를 들어 볼게요. 컴퓨터 언어 배울 때 처음 예시로 정말 많이 사용되는 단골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들은 Hello World를 네 가지 다른 언어로 수행한 예들입니다. 처음은 C 언어이고요. 두 번째는 C++입니다. 세 번째는 자바이고요. 네 번째는 Visual Basic입니다. 이 네 가지 코드들에서 Hello World라는 글씨들이 보이네요. 자, 그러면은 불필요한 부분은 잠시 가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다른 부분도 한번 가려볼게요. 자, 여기서 공통된 점들이 보이시나요? 자, 바로 main이라는 글씨가 보입니다. 한번 C 언어를 먼저 보겠습니다. 함수가 보이시나요? 한번 다 같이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 줄로 써보면 조금 쉬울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함수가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는 return을 우선은 약간 좀 가리고서 한번 볼게요. integer는 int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은 output, 즉 y입니다. 그리고 main은 f예요. f. 그리고 x는 input인데 지금 이 main이라는 함수는 input이 특별히 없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는요. 예를 들어 input이 없는데 아웃풋이 있다는 것은 우리 아빠가 내가 조르지 않는데도 사탕을 주는 건 뭐 그런 거 비슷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아웃풋은 여기서 무엇일까요? 우선 int라고 써 있는데 이것은 정수입니다. integer라고 하는 것의 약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는 꼭 결과값을 정수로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return이라고 한 다음에 보내주고 0을 보내줍니다. 근데 꼭 0이어야만 하나요? 꼭 그렇진 않죠. 다른 숫자도 정수이면은 괜찮습니다. 이 함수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아무거나 뭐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 마지막 줄이 보니까 이렇게 프린트를 해주고 어떤 프린트도 이제 여기 프린트 자체도 함수인데 이거는 뭔지는 잘 몰라도 됩니다. Hello World라고 써있고 이거는 뭐 프린트 해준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른 언어 C++을 한번 보겠습니다. C++는 C와 되게 비슷해 보이죠? 그 함수 비슷하게 표현해 볼까요? 한 줄로 또 써보겠습니다. int main 그리고 여기다가 equal sign을 하나 중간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자, 여기서 y, f, x와 비교해 본다면은 y는 뭐죠? output. output은 int입니다. integer 정수이고요. 바로 또 main이 함수 이름이죠. f죠. 그리고 또 여기서 아까 전에와 똑같이 지금 input이 없습니다. 원래 input이 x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input이 지금 없어요.
그리고 이 함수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정수를 결과값으로 보내줘야 합니다. 그래서 return 한 다음에 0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다른 정수, 예를 들어 뭐 1, 2 그런 거 해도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정수면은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이 함수의 구조는 가장 간단하게 이거면 충분한데, 근데 뭐 복잡합니다. 지금 뭐 std라고 써있고 cout이라고 써있고 그런 거 다 몰라도 괜찮아요. 그런 거 다 몰라도 괜찮은데 hello world를 어디다가 보내주는 것 같은데 이 함수는 이 메인이란 거는 이 메인 이 자체가 함수이고 그 중간에 들어간 거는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알아서 마음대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다른 언어 자바를 한번 예로 보겠습니다. 자바는 좀 틀려 보이네요. 우선 함수 f 이름은 메인이라고 똑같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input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그리고 output은 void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함수와 비교해서 보면은 output y는 void고 함수 이름은 main이고 그리고 input은 x인데 x 자체가 되게 이름이 길어요. 지금 string이라고 써 있고 그리고 args, 이게 argument라는 거의 줄임인데 어쨌든 그렇게 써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 void가 어떤 뜻이냐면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이에요. 즉 한마디로 이 함수는 결과값을 생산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뭐 정수를 return하지 않아도 괜찮고요. 아웃풋 결과값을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중간에 지금 뭐 결과값을 해주는 어떤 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C와 C++에서는 0을 이렇게 보내줬는데 자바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근데 input은 지금 뭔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string은 input의 종류이고 args는 input의 이름인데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중요한 거는 이 args input이 이 코드 안에서 어디에도 쓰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input이 들어오던 말던 상관없어요. 지금 이 자바 코드 자체는 그냥 프린트를 해줘라. Hello world, 뭐 system out 뭐 그런 거 다 몰랐는데 어쨌든 프린트만 해줘라. 이 한 줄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Visual Basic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함수는 f는 메인이라고 똑같이 있는 것 같은데 이 함수는 input도 안 보이고 아웃풋도 안 보입니다. 근데 이 코드 이 메인이라는 그 안에서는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 무언가가 Visual Basic 언어를 모른다 그래도 콘솔 한 다음에 write line이라고 써 있으니까 뭐 라인을 적어줘라. 그리고 그거는 뭐냐면은 hello world를 좀 적어줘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거는 인풋도 없고 아웃풋도 없지만은 괜찮습니다. 이 함수, 이 메인이란 거는 그냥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수행해 주는 거예요. 인풋 받는 것도 없고 보내주는 것도 없지만은 이 작업만 수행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Hello World 예시들을 다양한 언어들을 통해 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함수가 보이시나요? 공브로에게 누가 물어본다면 프로그래밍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프로그래밍은 fx라고 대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저를 멀리 하시겠죠? 구독자분들은 너무 멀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MATLAB 기초쌓기 시리즈에 들어갑니다. 잡담 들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대영 책상의 공브로였습니다.